미엔 선생님과 함께하는 수학 시간.
쭈.
자, 오늘은 나눗셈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엄마가 외출하시면서 맛있게 만두를 먹어라 해서 만두 5개를 튀겨주셨어요. 이렇게 3개, 4개, 5개. 그러면서 언니랑 동생이랑 나눠 먹으래요. 자, 너희들이라면 어떻게 나누어 먹을까요?
선생님, 저요. 저는요, 언니니까 언니한테 3개 주고 동생한테 2개 이렇게 나눠 먹을래요. 선생님, 저는요, 생각이 조금 달라요. 나누어 먹으라고 하는 건 똑같이 나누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언니 2개 반, 동생 2개 반 이렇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제 생각은 좀 달라요. 동생은 앞으로 더 많이 쑥쑥 자라야 되니까요. 동생한테 3개, 언니한테 2개 이렇게 줄래요.
그렇구나. 자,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나누어 먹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이번에는 공깃돌 9개가 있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9개가 있죠? 이 9개 접시 3개에다 나눌 거예요. 자, 그럼 선생님이 먼저 여기는 3개, 여기는 4개, 여긴 2개. 자, 이렇게 한번 나누어 봤어요. 어떤가요?
아니에요. 나누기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나누면 좋을까요?
나누기는요, 이렇게 나눠야 될 것 같아요. 3개, 3개, 3개 똑같이요. 나누기는 똑같이 나누어 갖는 거잖아요.
아하, 이렇게 한 접시에 3개씩 똑같이 나누어 갖는 것이 나누기인 거군요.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함께 나눗셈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영상을 보고 있는 3학년 친구들도 배움 공책에 같이 정리하면서 공부할게요. 자, 배움 공책, 연필, 그리고 공깃돌 8개를 준비해 주세요. 자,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어요. 공깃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배움 공책 그리고 펜 준비했어요.
네, 잘했어요. 자, 먼저 몸풀기 문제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자, 사탕이 4개 있어요.
그리고 나이가 3개 먹었고 내가 1개를 먹었어요. 자, 똑같이 나누어 먹었나요?
나이는 3개, 나는 1개. 나이가 더 많이 먹잖아요, 나보다. 똑같지 않아요.
네, 잘했어요. 이번엔 두 번째, 마이쮸 6개가 있어요. 승현이가 3개, 내가 3개 먹었어요. 자, 이번엔 똑같이 나누어 먹었나요?
승현이가 3개, 내가 3개. 네, 선생님. 똑같이 나누어 먹었어요. 똑같아요.
네, 잘했어요. 자, 이번에 준비한 공깃돌 8개가 있어요. 자, 이 공깃돌 8개를요, 두 명의 친구에게 똑같이 나누어 줄 거예요. 자, 두 명의 친구 그려주실래요?
네, 선생님, 제가 한 친구, 두 친구하고 똑같이 나눠 볼게요.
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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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8개 다 똑같이 나누었어요.
네, 잘했어요. 그러면 이번엔 공깃돌 자리에다가 동그라미 표시를 해볼게요.
네, 하나 지우고 또 하나 지우고 하나 지우고 하나 지우고 4개. 이 친구도 하나, 둘, 셋, 4개니까 하나, 둘, 셋, 4개. 다 그렸어요, 선생님.
네. 자, 처음에 공깃돌이 몇 개 있었어요?
8개요.
자, 8개가 있었죠. 자, 그걸 몇 명에게 나눠줬어요?
두 친구한테 나눠줬어요.
자, 두 친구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자, 8개의 공깃돌을 두 명의 친구에게 나누어 주었더니 한 명이 몇 개의 공깃돌을 갖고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4개요.
네, 한 명이 4개의 공깃돌을 갖고 있어요.
네, 두 친구가 각각 4개씩 가졌어요.
네, 잘했어요. 이렇게 8, 8개 공깃돌, 8 나누기 몇 명에게? 두 명의 친구들에게 나누었더니 한 명의 친구들은 4개의 공깃돌을 갖게 됐네요.
두 명에게.
자, 그러면 수학책 52쪽 잠깐 봐볼게요. 자, 8을 2로 나누면 4가 됩니다. 8 나누기 2는 4. 이런 식을 뭐라고 하냐면요, 나눗셈 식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거는 8 나누기 2는 4와 같습니다. 이렇게 읽어요. 이때 4는 8을 2로 나눈 몫이고요. 8은 나누어지는 수, 2는 나누는 수라고 합니다.
자, 이번엔 아까 8개의 공깃돌을요. 자, 4명에게 한번 나눠볼게요.
네, 선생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여섯, 일곱, 여덟을 네 명에게 나눌게요.
6, 7, 8. 네.
2명, 3명, 4명.
3명, 4명. 자, 나눠볼게요.
하나, 둘, 하나씩. 일단 하나씩 나누고, 또 남았네?
네. 네, 통과.
또 한 개씩 줘야지. 또 한 개씩 나누어 줬더니 끝!
네, 잘했어요.
똑같이 나눴어요.
네, 이번에도요. 공깃돌 대신 동그라미 표시를 해주세요.
네. 하나, 둘. 여기도 이 친구도 하나, 둘. 이 친구도 하나, 둘. 이야, 똑같이 두 개씩 나누어 가지니까 기분이 좋겠어요.
그쵸? 4명 전부 다 똑같이 기분이 좋겠네요. 자, 아까처럼 우리 나눗셈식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처음에 공깃돌 몇 개 있었죠?
8개요.
네, 8개가 있었습니다. 그거를 몇 명의 친구들이 나눴어요?
하나, 둘, 셋, 넷, 4명이요.
자, 4명을 묶어볼게요. 4명의 친구들에게 똑같이 나눌 거예요. 그랬더니 한 명의 친구가 몇 개의 공깃돌을 갖고 있죠?
두 개씩 가졌어요.
네, 각각 두 개씩 두 개의 공깃돌을 가졌네요. 자, 아까 좀 전에처럼 8, 8개 공깃돌을 4명의 친구들에게 나누었더니 한 명이 두 개의 공깃돌을 갖게 되었네요. 이것을 8 나누기 4는 2라고 해요. 자, 이번엔 우리 수학책 한번 살펴볼게요. 수학책 53쪽 3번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문제 한번 읽어보실래요?
바둑돌 12개를 3명이 똑같이 나누면 한 명이 몇 개씩 가질 수 있는지 알아봅시다.
자, 그러면 바둑돌 12개를 세 친구와 똑같이 나누어 볼 건데요.
선생님, 제가 또 그림으로 그려보고 싶어요.
네, 바둑돌 12개 놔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인데요.
네, 몇 명의 친구들인가요?
3명의 친구들이 나누어 가질 거잖아요.
네.
친구들이 접시를 하나씩 들고 있어요. 접시에 있어서 제가 접시에 그려도 돼요, 선생님?
네.
접시에다가 똑같이 나눠볼게요. 하나씩 일단 하나, 하나, 하나. 많이 남았다.
동그라미. 네.
많이 남아서 이번엔 두 개씩 한 번에 나눠줘 볼래요.
네.
둘, 둘, 둘. 그래도 또 남았어요.
또 남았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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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네, 잘했어요. 그럼 이번에도 바둑돌 대신 동그라미를 표시해 볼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개씩 가졌어요.
네, 잘했어요. 자, 처음에 바둑돌이 몇 개 있었냐면 12개가 있었죠?
12개요.
몇 명에게 나눠줬나요?
네. 3명에게요.
네, 3명에게 나누어 주었더니 한 명이 몇 개를 갖고 있게 되죠?
4개요.
네, 4개를 갖게 돼요. 자, 이렇게 나눗셈식으로 쓰면 12 나누기 3은 4와 같습니다. 이런 식을 쓸 수 있고요. 자, 한 명이 몇 개씩 가질 수 있다고 했죠?
한 명이 4개씩 가졌어요.
자, 그럼 이걸 식으로 한번 써볼까요?
바둑돌 12개가 있었는데 3명한테 나누어 줬더니 한 명이 4개씩 가질 수 있었어요.
네, 그래서 3명이 다 행복하겠죠?
네, 똑같이 나눠 가져서 싸우지도 않고 행복할 것 같아요.
그쵸? 자, 이번엔 선생님이랑 마지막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나눗셈 식으로 표현할 건데요. 사과 15개를요. 5명이 똑같이 나누면 한 명이 몇 개씩 먹을 수 있을까요?
선생님, 사과 대신에 바둑돌로 해도 돼요?
네, 물론이죠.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15개. 사과 15개를 5명이 똑같이 나누어 가질 거니까요.
5명을 그려볼까요?
하나, 두 명, 세 명, 네 명, 5명이고요.
둘, 셋, 넷, 네,
하나씩 나눠줄래요. 하나, 둘, 셋. 하나씩. 하나, 하나. 많이 남아서요.
네,
이번엔 두 개씩 나눠줄래요. 두 개.
네,
될까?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끝!
네.
15개 다 나눠줬어요.
그랬더니 한 사람이 몇 개의 사과를 갖게 되죠?
세 개요.
네, 동그라미로 표시해 볼게요.
그림으로 그릴게요. 하나, 둘, 셋.
둘, 셋.
이 친구도 하나, 둘, 세 개 나눠 갖고, 이 친구도 하나, 둘, 세 개 나눠 갖고, 이 친구도 하나, 둘, 세 개 나눠 갖고, 이 친구도 하나, 둘, 세 개 나눠 갖았는데요.
네.
선생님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원래 사과가 15개 있었는데 한 친구, 두 친구, 세 친구, 네 친구, 다섯 친구한테 똑같이 나누어 주었더니 한 친구는 각각 친구들이 3개씩 나누어 가졌어요.
네.
15 나누기 5는 3과 같습니다.
네, 잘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책에다 15 나누기 5는 3과 같습니다. 쓰면 되고요.
나누기 5는 3과 같습니다. 한 명이 먹을 수 있어요.
3개씩 있죠. 자, 이번에 강낭콩 21개가 있습니다. 화분 3개를 똑같이 나누면 화분 1개에 몇 개씩 심을 수 있을까요? 자, 그러면
이번엔 그림으로 그리고 싶어요, 선생님.
네, 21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21개고요.
네, 몇 명이 나눴나요?
세 개의 화분이라서요.
네, 세 개 화분 그려볼까요?
한 친구가 이렇게 화분을 갖고 있고요.
네.
또 한 친구도 이렇게 화분을 갖고 있고요. 또 한 친구도 이렇게 화분을 갖고 있는데요.
네.
되게 많아서 선생님, 저는 한 번에 세 개씩 나눠줄래요.
네. 네.
하나, 둘, 셋. 이거는 이 친구 거. 하나, 둘, 셋. 이거는 이 친구 거. 하나, 둘, 셋.
네.
또 많이 있다. 또 많이 있어요. 이번엔 두 개씩 나눠줘 볼래요.
네. 그럼 선생님이 지울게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또 남았어요.
또 남았다. 이번엔 두 개씩 나눠줘 볼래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끝. 한 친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이 친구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친구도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친구도 일곱 개 가졌어요.
네, 잘했어요. 이번엔 식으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네.
몇 개가 있었죠?
21개가 있었어요.
몇 명의 친구에게 나눠줬죠?
한 명, 두 명, 세 명, 세 명의 친구한테 똑같이 나누어 주었어요.
그랬더니 몇 개가 있었죠?
한 친구가 각각 7개씩 가질 수 있었어요.
네, 이거를 읽으면 어떻게 읽죠?
21 나누기 3은 7과 같습니다. 7은 21을 3으로 나눈 몫이고요.
네,
21은 나누어지는 수,
3은
3은 나누는 수예요.
라고 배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책에도 한번 써볼게요.
네.
자, 식을 21 나누었어요. 나누기 3명에게 나누었어요. 그랬더니 아까 얼마가 됐죠? 하나분의, 네.
7개씩 가질 수 있었어요.
그래서 화분 하나에 7개씩 심을 수 있습니다. 자, 나눗셈에 대해서 한번 배웠는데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나누기라는 게 똑같이 나눈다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다 똑같이 나누어 먹으니까 싸우지 않고 즐겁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방법의 나눗셈에 대해 알아볼게요. 오늘 배운 내용을 잘 생각하며 수학 익힘 33, 35쪽까지 풀어볼게요. 내일 아침 학습 확인을 통해 확인을 하고 궁금한 거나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선생님께 연락주세요. 자, 그럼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